살아계실 때는 왜 그렇게 말하지 못했을까? 왜 마음속에만 담아두었을까? 부모님을 떠올리면 누구나 가슴에 남는 후회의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전하지 못한 그 마지막 한마디와 그 속에서 부처님께서 들려주시는 따뜻한 위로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일 중 하나는 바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충분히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의 말들입니다. 특히 부모님께 드리지 못했던 그 진심 어린 한마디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은 아쉬움으로 다가옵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부모님의 존재를 여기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실 것이라고 다음에, 다음에 하며 미루었던 수많은 말들이 이제는 영원히 전할 수 없는 회한이 되어 우리 가슴 한켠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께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미안하다는 용서의 말, 그리고 늘 고맙다는 감사의 말. 이 흔하고 짧은 말들이 왜 그리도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웠을까요? 우리는 어색하다는 이유로, 쑥스럽다는 이유로, 때로는 너무나 많은 시간을 함께했기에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실 거라는 오해 속에서 소중한 기회들을 놓쳐버렸습니다. 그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그분들은 우리 곁에 영원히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뒤늦은 후회와 함께 밀려오는 슬픔 속에서 우리는 홀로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아픔을 깊이 헤아리시고 따뜻한 가르침으로 위로를 건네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흘러가고 영원한 것은 없나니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지난날의 아쉬움을 통해 현재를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하지 못한 말들이 마음속에 묵은 응어리로 남아있다면 그 아픔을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으로 풀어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을 창조하나니 선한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고 사랑으로 가득 채워라. 비록 부모님께 직접 전할 수는 없지만 마음속으로나마 그분들께 하고 싶었던 말들을 진심을 다해 되뇌어 보십시오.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죄송했습니다. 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 마음의 언어들은 시공을 초월하여 그분들께 닿을 것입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을 강조하셨습니다. 자신에게조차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과거의 후회에 너무 얽매여 자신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때는 그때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그때는 그 말을 전할 용기가 없었을 뿐입니다. 이제 와서 자신을 책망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신 그 후회를 통해 얻은 깨달음으로 앞으로의 삶을 더욱 성숙하게 가꾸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전하지 못했던 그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이제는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형제자매에게, 친구에게, 그리고 우리 삶에 스쳐 지나가는 모든 인연들에게. 오늘 이 순간이 바로 사랑을 표현할 가장 소중한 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 한마디에도 천냥 빚을 갚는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에 큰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혹시 자녀에게 미처 하지 못한 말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저녁 그들에게 진심을 담아 이야기해 보십시오. 어색하고 쑥스러울 수도 있지만 그 짧은 한마디가 자녀의 마음속에 평생을 지켜줄 따뜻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늘 고맙다는 말, 이 말들은 자녀에게 큰 힘이 되어줄 뿐만 아니라 말을 건네는 부모인 당신의 마음속 묵은 응어리까지도 풀어주어 깊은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진정한 위로는 과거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교훈을 통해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고 미래를 더욱 지혜롭게 준비하는 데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는 인연의 소중함을 깨닫고 지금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감사하며 용서해야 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담긴 따뜻한 말들을 꺼내어 보세요. 작은 용기가 당신의 삶과 당신 주변 사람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비록 부모님께 직접 전하지 못한 말이 있더라도 그분들을 향한 당신의 사랑과 그리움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바탕으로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이들에게 더욱 아낌없이 사랑을 표현하며 살아가십시오. 이것이야말로 부모님께서 진정으로 바라셨을 우리의 행복한 삶이 아닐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오늘도 자비와 사랑이 가득한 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우리의 삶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습니다. 그 영화 속에서 부모님은 가장 중요한 주연이자 때로는 든든한 조연으로 우리 곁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존재의 소중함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긴 나머지 그분들의 희생과 사랑을 말로 표현하는데 인색했습니다. 뒤늦게 깨닫는 후회는 쓰지만 그 쓰디쓴 경험은 우리에게 더 큰 깨달음을 안겨줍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늘 현재에 충실할 것을 강조합니다. 과거에 얽매여 후회하거나 미래를 지나치게 염려하기보다는 지금 주어진 순간을 가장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전하지 못했던 말들이 있다면 이제는 그 마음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할 때입니다. 그분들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고 어려운 이들을 돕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가장 숭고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쌓여있던 후회와 아쉬움이 자비심과 봉사라는 이름으로 승화될 때 우리의 영혼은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주상보시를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아무런 조건 없이 보상을 바라지 않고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받은 한없는 사랑처럼 우리 또한 조건 없는 사랑을 세상에 돌려줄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실천은 비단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따뜻한 미소 한 번, 진심 어린 격려 한마디, 혹은 힘든 이의 손을 잡아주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이 모든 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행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미처 전하지 못했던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는 감정들은 이제 우리 안에서 자비의 씨앗이 되어 세상에 뿌려질 수 있습니다. 그 씨앗들이 자라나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줄 때 우리는 비로소 부모님과의 인연이 현재에도 살아 숨쉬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지 못한 말이 있었을지언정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고 우리 안에 남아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지난날의 아쉬움을 딛고 일어서 더욱 충만하고 자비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용서입니다. 남을 용서하는 것만큼이나 자신을 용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모님께 잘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빠져 자신을 비난하는 것은 또 다른 고통을 낳을 뿐입니다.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배우며 이제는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사랑하는 자가 남을 사랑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부모님과의 인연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분들의 삶과 희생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 우리에게 육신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삶의 지혜와 사랑을 가르쳐 주신 위대한 스승이십니다. 비록 그분들의 육신은 사라졌을지라도 그분들의 가르침과 사랑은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 쉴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을 다음 세대로 이어줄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그리고 미래 세대들에게 아낌없이 사랑과 지혜를 전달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삶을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부모님의 뜻을 기리는 가장 의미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지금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라. 그것이 곧 풍요로워지는 길이다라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부모님께 받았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바탕으로 우리 주변의 모든 존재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말하지 못했던 후회는 이제 행동으로 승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친절 하나가 바로 당신의 부모님께 전하는 가장 아름다운 헌사가 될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존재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모든 이들이 자신 안에 있는 사랑의 힘을 깨달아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부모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그 가르침은 영원합니다. 비록 육신의 인연은 다했을지라도 정신적인 유산은 우리 마음속에 면면이 이어져 내려옵니다. 우리는 이 소중한 유산을 바탕으로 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고 자비로운 곳으로 만들어 나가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은 우리에게 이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부모님과의 관계는 단순한 혈연을 넘어선 깊은 인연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인연은 이번 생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윤회를 거듭하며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님께 미처 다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후회로만 남겨두지 말고 새로운 행동의 동력으로 삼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연결되어 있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의 부모님도, 우리 자신도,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생명체도 결국은 하나의 거대한 생명의 그물망 안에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타인에게 베푸는 자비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오고 부모님께 드리지 못했던 사랑은 이제 우리가 타인을 사랑함으로써 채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어 세상에 베푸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 행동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의 길이며 당신의 영혼을 정화하는 숭고한 의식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부처님의 자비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비가 당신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전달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유튜브 설명글 살아계실 때 전하지 못한 부모님께 향한 마지막 한마디. 누구나 가슴에 품고 사는 후회의 말들이 있습니다. 그 아픔 속에서 부처님께서 전해주시는 깊은 위로를 만납니다. 과거의 후회를 통해 현재를 살아가고 미처 전하지 못한 마음들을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이들에게 표현하세요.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이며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실천입니다. 오늘 마음속의 진심을 꺼내어 보세요. 나무아미타불.